사과를 구매하면 어쩔 땐 아삭하고 단맛이 나는데 어쩔 땐 시고 퍼석한 맛이 나는 건 왜 그럴까요? 바로 시기별로 다른 사과의 종류 때문입니다. 어떤 사과를 골라야 진짜 꿀사과를 먹을 수 있을까요? 꿀사과 찾는 법은 이것만 확인해보세요. 잘 고른 사과, 끝까지 맛있게 즐기고 싶다면 끝까지 달콤한 사과 보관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사과에도 계절과 시기마다 종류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먼저 여름에는 초록색 사과 아오리 사과가 있고 구월부터는 추석 사과로 잘 알려진 홍로 사과가 나옵니다. 홍로 사과는 짙은 홍색의 줄무늬가 있고 큼직한 크기를 자랑하며 과육이 백색이며 조직이 치밀하여 아삭아삭하고 과즙 및 향기가 많이 납니다. 당도가 높아 신맛보다 단맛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재배되는 품종으로 가을, 겨울, 봄 내내 만날 수 있는 사과입니다. 과육이 단단하여 저장성이 매우 좋습니다. 홍로보다 산도가 더 높고 신맛과 단맛의 조화가 좋아 쉽게 찾을 수 있고 적절한 신맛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구월 말부터 모습을 드러내는 겉이 새빨간 색을 띠는 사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랫동안 재배되어 온 사과입니다. 앞의 두 사과에 비해서 퍼석한 식감을 가지고 있고 입에서 침이 나올 정도로 신맛이 도드라지는 맛으로
음, 셔.
매니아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사과입니다. 사과는 가끔 잘못 사면 푸석하고 달지 않아 실망할 때가 있는데요. 그럼 맛있는 사과를 고르려면 이 세 가지만 확인해보세요. 사과 표면에 나타나 있는 땡땡이 점무늬는 햇빛을 많이 받을수록 나타나는 것으로 많을수록 당도가 높은 사과일 확률이 높습니다. 표면이 말라 주름지지 않고 매끈한 것이 신선하며 만졌을 때 너무 매끈하지 않고 약간 거친 느낌이 드는 것이 당도가 더 좋습니다. 꼭지가 싱싱하고 마르지 않을수록 갓 수확한 사과일 확률이 높은데요. 부사는 저장사과로 출하되어 꼭지가 말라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꼭지 부분이 갈라져 있지만 않다면 맛있는 사과이므로 사과를 구매할 때는 꼭지의 갈라짐만 반드시 확인하세요. 또한 색이 고르게 착색되고 녹색빛을 띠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과육에 이런 무늬가 있는 것을 꿀사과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 이 무늬가 꿀이 아니라는 점 알고 계셨나요? 이것은 밀 현상으로 불리는데요. 사과가 급격한 기온차를 겪으면 생기는 것으로 사과의 맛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꿀사과라고 해서 샀는데 투명한 무늬가 없다고 해서 속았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렇게 맛있게 골라서 산 사과, 처음부터 끝까지 맛있게 즐기는 보관법 알려드릴게요. 사과를 랩으로 하나씩 다 감싸 밀봉해준 뒤에 과일칸에 보관해주세요. 하지만 만약에 이 과정이 너무 번거롭게 느껴진다면 비닐봉지 안에 사과를 세 개에서 네 개씩 넣어준 뒤에 약간의 숨구멍을 남기고 밀봉해주세요. 사과가 내뿜는 에틸렌 때문에 다른 과일과 채소와 함께 보관할 경우 다른 과일 채소들을 무르게 만들 수 있으니 사과는 반드시 단독으로 보관해주세요. 종류별로 다 다른 사과, 이제는 알고 취향과 시기에 맞춰 골라 드실 수 있겠죠?